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비트토렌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현재 19원, 0.0019원대 지금 잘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밤사이에 지금 비트코인이 많은 폭락을 했어요. 지금 얼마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냐? 4시간 봉 차트로 잠깐 보시자면, 자, 무려 9,200만 원까지 최근 들어서 제일 저점 한번 갱신해줬다는 거죠. 갱신해줬다는 거죠. 자, 상승에서도 기본적으로 파동에서도 1파, 2파, 3파, 4파, 5파째였기 때문에 이번에 바닥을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어찌됐건 9천만 원째 깨지 않고 바닥 잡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고 있었습니다. 그죠? 특히나 이번 매도세가 조금은 가파랐던 게 마지막 끝파동이기도 했거니와 뉴스가 있었거든요. 뉴스 전체적인 시황 제가 항상 지금부터는 잘 챙겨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어제 이 뉴스 나오고 나서부터 쭉쭉 줄줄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뉴스냐? 다름 아닌 일본이 17년 만에 금리를 인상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확정됐단 말이죠. 완벽하게 발표를 한 거예요. 물론 한 달 전부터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것이다, 이제 마이너스 금리는 없을 것이다 라고 했지만 막상 그게 발표되고 나니까 그 매도세가 계속해서 출하되고 있었다는 거죠. 그 시점이 딱 9시부터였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9시부터 매도 물량 출회되면서 생각보다 강력하게 매물대 소화가 이루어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조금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 한번 드리자면, 자, 일본 같은 경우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나라들이 돈을 푼 다음에 고금리 정책으로 다시 돈을 걷어들이는 그런 형국과는 다르게 계속해서 제로금리를 유지를 했죠. 왜냐하면 일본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잃어버린 20년이라고 해가지고 투자를 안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현금 보유 비중이 굉장히 높았어요. 은행에도 잘 안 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금리까지 올려버리면 그 수많은 돈들이 또 은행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고 자연스럽게 경기는 더욱더 위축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기 부양을 위해서라도 제로금리를 계속 유지했었는데, 자, 최근에 일본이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졌어요. 여러 가지 반도체 투자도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자, 비트코인의 창시자가 누구로 알려졌다? 사토시로 알려져 있잖아요. 사토시. 물론 이 사람이 일본 사람이라는 주장은 없어요. 익명입니다. 하지만 그 익명도 일본으로 되어 있고, 실제 제 지인도 일본에 많이 있는데요. 부동산 투자도 생각보다 많이 하고 비트코인도 생각보다 많이들 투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상 금리 인상은 어쩔 수 없는 다음 수순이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결국은 금리 인상을 했고, 이렇게 금리 인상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일본 쪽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투자한 물건들이 많아요. 투자한 돈들이 많단 말이죠. 그러면 이 돈들이 금리를 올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돌려놔야겠죠. 그죠? 그동안 공짜여서 썼는데 이제 공짜가 아니라고 하니까 돌려놔야 된다.
그러다 보니 전체적으로 그러한 자금들도 비트코인에 많이 들어가 있었다. 그래서 매도 물량이 좀 출회됐다라고 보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는요, 일정 부분 이렇게 조금 타당성 있는 매도가 나올 경우 조금 더 가속화 붙어서 매도세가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빠질 수도 있겠다 싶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9천만 원을 깨지 않는다는 거 정말 밑에 탄탄하게 잘 받쳐주고 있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세력이 살아있는 종목과 세력이 살아있지 않고 개인이 끌어올린 종목의 차이점이 여실히 드러났어요. 우리 비트토렌트 어떻습니까? 너무나 정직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그려드렸던 요 하방 채널과 요 상승 채널 절대 벗어나지 않고 그 가운데 잘 유지를 해주고 있단 말이죠. 역시나 전고점 부근이기도 했거니와 첫 상승 때 기준봉을 세워준 그 시가 부근이기도 해요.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 0.002원을 어떻게든 세력은 지켜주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죠? 이렇듯 비트토렌트가 밑바닥부터 쭉 올라온 데는 여러 가지 이슈도 있겠지만 누가 봐도 세력이 의도하고 올린 거다. 그런데 이렇게 의도하고 세력이 올린 게 아니고 개인들의 투자 심리, 투기 심리가 모여서 올린 것들이 있어요. 뭐죠? 그죠? 대표적으로 밈코인들이 많이 그렇죠. 그래서 현재도 밈코인들이라든가 개인들의 매수세로 인해서 올라갔던 그런 종목들은요, 그 하락폭이 생각보다 많이 커요. 예를 들면 도지코인을 보시면 좀 잘 아시겠지만, 자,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코인이죠. 저 또한, 저에게 또한 이번에 많은 수익을 줬던 그런 도지코인이고 앞으로 더욱더 갈 것이라 예상이 들지만 기본적으로 100원에서 300원까지 그때 호가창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이 샀습니다. 그죠? 평단가를 낮출 절호의 기회이기도 했거니와 이때 다시 한번 낮춰가지고 크게 한번 먹어보자는 여러 세력들이 모여서 이런 급작스러운 상승 이뤄냈는데요. 역시나 고점 부근에서의 매도세 한번 나오고 나니까 다시 한번 쭉 빠져주고 있는 그런 모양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우리 비트토렌트는 정말 차근차근히 차근차근히 매물대를 정리하면서 세력이 의도적으로 전고점을 살짝 뚫어주면서 차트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리고 빠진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이 전고점 부근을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준다는 거죠. 물론 도지코인이든 시바코인이든 밈코인이든 비트토렌트든 마찬가지로 전부 다 결국은 오를 수밖에 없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엔화라는 세계의 기축통화 중에 하나가 금리 인상 결정했다라고 해서 달러의 금리 인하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거 말고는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여전히 그대로에 바뀐 게 없어요. 금리 인하는 결국 시기의 문제 하게 될 것이고, 금리가 인하되게 되면 현물자산, 그중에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더욱더 각광받을 것이고, 그리고 반감기 같은 경우도 결국은 다가온 후 일정 부분 매물대 소화해준 다음에 올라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우리가 이러한 부분 이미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에서는 오히려 모아가야 되는 구간, 바겐세일 구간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죠? 그래서 비트토렌트 가지고 계신 코이너분들 이런 힙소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오히려 방향이 결정되었기 때문에요. 꾸준하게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가는구나, 그런 것들 공부하시면서 보면 좋으신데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다시 구체적으로 시간봉 보시면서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4시간 차트입니다. 4시간 차트 보시면요, 조금 더 확연히 보이실 거예요. 그죠? 자, 하방 채널 맞고 빠지고 다시 한번 상승 채널의 상단 채널, 그 중간 깨지니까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그죠? 기가 막히게 지지 저항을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 제가 이래서 코인은 굉장히 쉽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차트 지지저항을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 잘 맞아 떨어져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부분들 선 긋는 연습들 계속해서 부단히 하시다 보면 제가 또 의미 있는 자리들 계속해서 영상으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항상 남겨두고 있으니까 지난 영상들도 다 살펴보시면서 어떠한 부분이 의미 있는 지지 저항점인지 공부하시다 보면 큰 추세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마음 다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와 동시에 피보나치 0.382 구간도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결국은 0.382 구간 지지 받아주면 어디까지는 올라온다? 0.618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시간 지났을 때 이렇게 전고점 뚫어주고 눌려주고 다시 올라가 준다고 하면 다시 내려오게 되죠? 그럼 내려오고 지지받아주면 그 다음 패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이제 헤드앤숄더 모양의 이 저항점을 어떻게 뚫어주느냐, 그게 또 관건이 될 것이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도 우리가 충분히 세워보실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더 오래 지나가지고 이러한 잔파동조차도 하나의 파동으로 보게 되고 어떻게 됩니까? 상승, 눌림, 상승 이런 큰 파동을 또 보이게 되고, 그죠? 이런 대파동에서의 또 새로운 추세 우리가 또 먹어보는 그러한 연습까지 차트 보시는 큰 눈을 키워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비트토렌트 결과적으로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받아주고 있고 현재는 바겐세일 구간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확한 가격대 그리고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 그리고 새로 나올 추가적인 뉴스 정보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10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1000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전에는 제가 2000분, 3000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번 운영해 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010-2703-1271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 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 3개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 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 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 링크 저희 구독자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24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1억 원을 찍어주는 기염을 토하는 말로만 듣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2월 27일 시바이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줄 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0.014, 0.015 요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쉴 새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350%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00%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투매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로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 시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모스코인으로 900% 이상 드신 구독자분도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50%, 20%, 작게는 7, 8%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2500에서 3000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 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10에서 20%씩 수익 쌓아나가시는 게 시드 불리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 평단가가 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드신다 하더라도 10% 20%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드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10에서 20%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100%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 여정의 길잡이가 되는 게 제 역할이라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 붙다가 이렇게 투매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요 타이밍 잡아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소액으로 연습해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에서 20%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